어, 곶감을 깎았는데요. 어, 지금 채반으로 이렇게, 어, 네 개, 어, 우리들 먹으려고 이렇게 깎았는데 벌써 지금 두 채반이 이만큼 비어가네요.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쏙쏙 <laughs> 곶감 빼먹듯이라는 말이 나왔죠. 그래서, 어, 저희는 곶감을 매달지 않고 그냥 채반에 담아서 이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그냥 이렇게 뒀습니다. 근데 요즘 날씨가 좀 추웠다, 밤에는 춥거든요. 그래서 추웠다 녹았다 하면서 당도가 이제 추웠다 녹았다 하면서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지금 먹어보니까 엄청나게 달아요. 어, 이제 냉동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달아서, 어, 곶감도 너무 달면 좀, 어, 저는 그래요. 너무 달아버리면 뭐 설탕 덩어리처럼 달아지면, 어, 좀 먹기가 얼른 손이 안 가세요. 아, 이것은 동네 아주머니께서, 어, 그 대봉감인데 좀 자라요. 어, 따가라 그래서 조금 한 컨테이너 따와 가지고 깎아 본 건데, 어, 아까 거보다는 훨씬 잡니다. 아, 근데 이것도 지금, 예, 어, 이것도 먹을만 합니다. 맛있습니다. 이 곶감은 이렇게, 어, 겨울에 먹어야 제맛이죠. 저 하늘에서 매 세 마리가 원을 그리고 있네요. 아, 잘 보이진 않는데, 아, 세 마리가 우아하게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. 와, 바람을 타고서 날갯짓도 안 하고 그냥 빙빙 돌면서 저기 까마득하게 올라가 버렸네요. 이야, 멋지다.